그러니까 이제 질문을 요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종전선언 관련된 얘기를 드리면 되나요?
네. 네네네. 네네네.
네.
네, 궁금합니다.
지금 이 정부가 이제 종전선언 노래를 부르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종전선언이라는 건요, 종전이 되면 어떤 상황이 돼야 되느냐. 종전이 탁 종전선언이 되는 순간 대결의 종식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우리 둘이 싸우다가 싸우지 말자 그러면 그때는 이제 그때부터는 싸우지 않고 서로 이게 교류도 하고 왕래도 하고 어떤 신뢰에 기반해서 서로 또 주고받기도 하고 이렇게 돼야 이제 종전선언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한반도의 상황은 종전선언을 이 정치인들이 했다 하더라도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40개 사단 병력이 이게 따지면 한 60만 됩니다. 50만, 60만 가까운 이 병력들이 휴전선 하나에 두고 그냥 대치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? NLL에서는 서해, 뭐 동해 NLL에서 수시로 이런 어떤 분쟁도 일어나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북한의 핵은 우리 국민의 어떤 위협을 아주 고도화되면서 아주 가까이 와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고 종전선언만 딱 했다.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죠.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. 그런데 왜 종전선언을 자꾸 주장하느냐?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건 정치쇼다. 이게 쇼에 불과한 겁니다. 이런 상황에서 종전선언이 딱 이루어지면 어떤 현상이 생길 것 같아요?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이런 상황에서 종전선언을 딱 한다. 그러면요, 북한에서 이걸 가만 놔두진 않아요. 이 종전이 됐으니까 빨리 유엔사 해체해라. 당장에 나올 것이고요. 종전 됐으니까 빨리 주한미군 철수해라. 이거 바로 요구할 겁니다. 그러면요, 종전이 딱 선언되는 순간 저는 그 유엔사 해체, 주한미군 철수 이런 어떤 그 붉은 깃발들이 아마 광화문 광장을 와 휘덮지 않겠느냐. 불을 보듯이 뻔하지 않습니까? 종북 세력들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. 북한의 사주를 받은 종북 세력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이건 남남 갈등으로 엄청난 분란이 생길 텐데 이 종전선언이 그럼 저는 문재인 정권이나 이재명이한테 묻고 싶어요. 이 종전선언 누구를 위한 거냐? 무엇을 위한 종전이냐? 이걸 묻고 싶은 것이죠. 이건 우리 국민들을 위한 것도 아니고요. 오직 북한 눈치 보기 지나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종전선언은. 네.